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번에는 거시적으로 아보가드로 수에 대해 이상기체 방정식을 발견한 후 미시적으로 맥스웰 볼츠만 분포를 유도할 때 확률 밀도 함수에 나타나는 상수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 자유도란 무엇이고 에너지 균등 배분 법칙과 양자역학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보기 위해 여행을 떠납니다. 1812년 이탈리아 과학자 아보가드로가 제안한 아보가드로의 법칙에 의하면 표준압력과 표준온도의 부피 22.4리터에 아보가드로 수인 6.02 곱하기 10의 23승계 기체 분자가 들어있고, 1834년 프랑스 과학자 클라페이롱이 이상적인 기체 상태의 압력 P 곱하기 부피 V는 거시적으로 아보가드로 수에 대한 몰수 N 곱하기 기체상수 R 곱하기 절대온도 T라고 이상기체 방정식을 발견한 후 1868년 오스트리아 과학자 볼츠만이 속력과 운동에너지가 포함된 맥스웰 볼츠만 분포를 유도하여 미시적인 기체 입자의 운동에너지 분포를 추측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전 여행에서 맥스웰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 가우스 함수 부분을 유도했는데, 맥스웰 볼츠만 분포의 확률 밀도 함수에 포함된 상수들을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요? XYZ 좌표계에서 입자가 임의 방향으로 그림처럼 속도 V를 가진다면 속도 V를 X방향, Y방향, Z방향 속도 성분으로 구분할 수 있고, 속도 V를 가지는 기체 입자들이 확률함수 rho V로 분포할 때 X, Y, Z 방향으로 대칭적이어서 확률함수 rho V가 F, G, H 함수로 Vx, Vy, VZ에 대해 변수 분리된다면 제87강에서 유도했듯이 함수 rho V를 변수 V로 미분한 후 rho V와 변수 V의 곱으로 나눈 식은 화면처럼 함수 fvx를 변수 vx로 미분한 후 fvx와 변수 vx의 곱으로 나눈 식이 되고, 함수 gvy를 변수 vy로 미분한 후 gvy와 변수 vy의 곱으로 나눈 식 HVG를 변수 VG로 미분한 후 HVG와 변수 VG의 곱으로 나눈 식이 모두 같아져서 화면의 식 모두가 변수와 관계없이 항상 같아지려면 상수이어야 하고 상수를 마이너스 a라고 가정할 때 a가 양수이어야 이후 함수의 적분이 유한한 값으로 수렴합니다. 화면의 식 양변에 변수 v를 곱한 후 변수 v로 미분된 함수 rho v 나누기 rho v인 함수에 대해 적분하면 좌변은 자연 로그 rho v가 되고 우변은 화면과 같이 부정적분 상수 p로 나타낼 수 있으므로 함수 rho v는 e의 p승과 가우스 함수의 곱으로 나타나고 함수 rho v에서 e의 p승을 상수 c라 하고 그림의 vx, vy, vz 공간에서 속도 크기 v가 반지름인 구를 생각할 때 구의 표면적은 4파이 v제곱이므로 구의 표면적을 단위 면적으로 분할할 때 반지름 v가 클수록 vx, vy, vz 성분을 조합하여 속도 크기 v를 생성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많아져서 확률 밀도 함수 eta v는 기체 입자의 속도 크기 v가 반지름인 구의 면적에 비례하고 제87강에서 상수 C와 A를 가진 확률 밀도 함수 eta V가 화면처럼 유도되었는데 상수 C와 A를 어떻게 결정할 수 있을까요? 가우스 함수 rho V에서 A 나누기 2를 알파라고 할 때 확률 밀도 함수 eta V에서 가우스 함수의 지수는 마이너스 알파 V 제곱이 되고 확률 밀도 함수 eta V를 0부터 무한대까지 속도 V에 대해 적분하면 기체 입자 모두가 포함되므로 확률은 1이어야 하고 V의 2n승 곱하기 2의 마이너스 알파 V제곱승을 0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한 값이 in이라고 할 때 지수함수 적분표에서 in은 화면의 식으로 주어지고 적분 in 중 n이 1인 적분값을 구하기 위해 n 대신 1을 대입하면 화면의 i1처럼 분모가 2의 제곱 알파의 2분의 3승이 되고 i1 값에 4파이 c를 곱하면 분자와 분모의 4가 상쇄되면서 4파이 ci1은 화면과 같이 파이 나누기 알파의 2분의 3승 곱하기 C가 되고, 입자 속도를 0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하면 4파이 CI1은 확률 1이고 입자들의 평균 운동에너지 EK를 구하기 위해 2분의 1 곱하기 기체 입자 질량 M 곱하기 V제곱을 확률 밀도 함수 eta V에 곱한 후 속도를 0부터 무한대까지 적분할 때 속도 V4승에 대한 지수함수 적분을 계산하려면 지수함수 적분표 IN에서 n은 2로 대입하여 I2를 계산할 때 분자에 3이 곱해지고 분모에 n 대신 2를 대입하면 분모는 2의 3승과 알파의 2분의 5승의 곱이 되고 I2는 화면처럼 I1에 3을 곱한 후 2알파로 나눈 값이므로 4파이 C I2는 4파이 C I1에 3을 곱한 후 2알파로 나눈 값이고 4파이 C I1은 1이므로 4파이 C I2는 3 나누기 2알파가 되고 따라서 평균 운동에너지 EK는 2분의 1 곱하기 기체 입자의 질량 M 곱하기 3 나누기 2알파가 됩니다. 알파는 A 나누기 2이므로 기체 입자의 평균 에너지 EK는 1 나누기 2 곱하기 질량 M 곱하기 3 나누기 A이고 이전 영역에서 살펴보았듯이 기체 입자의 평균 에너지는 3 나누기 2 곱하기 볼츠만 상수 KB 곱하기 절대온도 T이므로 화면의 식에서 3 나누기 2를 상쇄시키면 상수 A는 질량 M을 볼츠만 상수 KB와 켈빈 온도 T의 곱으로 나눈 값이 되고 4파이 CI1은 1이므로 상수 C를 알파로 표시할 수 있고 알파에 A 나누기 2를 대입하면 상수 C는 화면처럼 A를 2파이로 나눈 후 2분의 3승한 값이 되고 상수 A에 M 나누기 KBT를 대입하면 상수 C는 질량 M을 2파이 KB와 절대온도 T의 곱으로 나눈 후 2분의 3승한 값이 되어 확률 밀도 함수 eta V에서 알파를 A 나누기 2로 바꾸고 상수 C와 A를 대체하면 속력 V에 대해 질량 M인 기체 분자들이 절대온도 T에서 어떤 확률로 분포하는지 맥스웰 볼츠만 분포가 유도됩니다. 기체 입자는 X, Y, Z 세 방향의 병진 운동이 가능하므로 세 개의 자유도를 가지고 있고 각각의 자유도마다 기체 입자가 1 나누기 2 곱하기 볼츠만 상수 KB 곱하기 절대온도 T인 평균 에너지를 가지게 되어 임의 방향으로 움직이는 기체 입자의 평균 에너지는 자유도 3이 곱해져서 3 나누기 2 곱하기 볼츠만 상수 KB 곱하기 절대온도 T가 되고 입자의 병진운동, 분자의 회전운동, 고체 내 원자의 격자 진동에 따라 입자의 자유도가 달라질 때 입자의 자유도에 에너지를 균등하게 배분하는 것이 에너지 균등 배분의 법칙인데 1876년 볼츠만은 에너지 균등 배분 법칙을 고체에 적용하여 고체에서 원자들의 격자 진동으로 고체의 열용량을 계산했고 에너지 균등 배분 법칙으로 흑체 복사 실험을 설명할 때 이론과 차이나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에너지 양자화 가설로 획기적인 플랑크 법칙이 제안되고 이후 20세기 양자역학이 등장합니다. 지금까지 거시적으로 아보가드로 수에 대해 이상기체 방정식을 발견한 후 미시적으로 맥스웰 볼츠만 분포를 유도할 때 확률 밀도 함수에 나타나는 상수들을 어떻게 찾아낼 수 있는지, 자유도란 무엇이고 에너지 균등 배분 법칙과 양자역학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살펴보았습니다. 이 채널은 과학의 수학적 논술 배경을 좀 더 넓은 시야에서 하나씩 이해하면서 과학 지식을 정리하고 일상생활의 상식과도 연결할 수 있도록 여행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여행 중 의문사항이나 도움이 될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 무료인 채널 구독으로 계획된 순서에 따라 빠짐없이 여행에 동참하시면 선조들이 애써 다져온 역사적 이론들을 좀 더 쉽게 파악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지금까지 룩스진의 역사유람 수학과 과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